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물창고입니다. 음, 오늘 여주 대신면 그 사백십구 평 토지, 어, 대신면 옥촌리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아, 요 토지는 이렇게 보는 것처럼, 어, 산 아랫자락에 위치하고 있는, 어, 조망 좋은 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어, 작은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 외지인들 위주의, 어, 그런 그 마을 같습니다. 음, 도로에 접하고 있는 그 정상적인 토지가 되는 거죠. 자, 지금 요 토지입니다. 지금 현재 그 경작 중이에요. 여주 대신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. 좀 약간 조용한 쪽으로, 어, 조용한 곳으로, 어, 차를 타고 좀 들어오셔야 되는 겁니다. 아, 대신면 옥촌리면은, 음, 양평 그 지평면 그 곡수리, 아, 그쪽이랑 좀 가까운 지역입니다. 아, 지금 현재 그 지목은 답이지만은, 어, 현황 상태는 지금 이렇게 보는 것처럼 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죠. 저 앞쪽으로 보이는 그 조망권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우측에 이제 그 지적도죠. 그 대신면 옥촌리 그 토지 모양도 한번 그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위성으로 본 그 토지 모양이죠. 지금 토지가 이렇게 생겼어요. 예, 좀 약간 이제 그 부정형 토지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어, 토지 그 가용하는 그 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부분은 그 굉장히 좀 반듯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. 지금 현재 이제 아, 가을 거지를 하지 않은 그 무를 심어 놓은 모습입니다. 그 매매대금 평당 사십오만 원, 아, 아주 그 잘 나왔다고 봐야 되겠죠. 예전 가격입니다. 아, 한 십 년 전 그 이전에도, 어, 사십오만 원 이상의 거래가 됐던 마을이죠. 자, 남향으로 그 조망권도 괜찮고 또 서향으로는 아주 조망권이 그 우수한, 에, 그런 그 토지가 되겠어요. 그 하나 단점 말씀드리면 아까 그 토지 모양을 보여드렸지만은 일부 그 포락지 형태의 토지가 있습니다. 포락지라는 것은 그 토지가 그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 있어요. 그 경사지가 있는 토지란 말씀입니다. 어, 그런 부분은 좀 그 쓸모없는 토지가 돼요. 그래서 그 가용 면적이 좀 약간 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, 어, 토지 그 남쪽으로 해서 그 도로가 붙어 있고 앞쪽으로 이렇게 구거 물소리가 들립니다. 지금 현재 이렇게 앞쪽으로는, 어, 큰 돌로 해서 그 한 삼, 사 단 이상의 그 안정적인 그 축대, 예, 그리고 그, 어, 우수관, 어, 우수관 이렇게 설치한 모습이 있죠. 요게 그 진입로 포장 도로인데, 어, 요거는 이제 그 국유지죠. 국유지, 아, 구거에 포장된 국유지 그 포장 그 도로가 되겠습니다. 요 안쪽으로 다 그 건축허가를 냈죠. 그 집을 다 짓고 했기 때문에. 자, 여주 대신면 옥촌리의 사백십구 평.